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주님께 더 가까이. 어느 시장에 꽃을 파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생활이 어렵고 일을 많이 하여 손가락 마디가 굵고 쭈글쭈글했지만 얼굴만은 늘 웃음꽃으로 활짝 피었습니다. 그래서 시장 사람들은 꽃을 파는 할머니를 행복을 파는 할머니라고 불렀습니다. 어느 날 꽃을 사러 온 사람들이 할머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할머니, 무슨 좋은 일이 있기에 늘 그렇게 싱글벙글 하세요? 할머니는 대답합니다. 이 나이에 어찌 늘 좋은 일만 있겠어요. 그런데 행복을 지키는 한 가지 비밀이 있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속삭인답니다. 사흘만 기다려라. 믿음으로 사흘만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자. 그러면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참을 수 있고 기쁨으로 충만해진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일만 참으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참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삼 일 후에는 부활하실 것을 아셨기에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 앞에서 기쁘게 참으시고 용서하셨을 것입니다. 사흘만 기다려라. 믿음으로 사흘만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자 라는 말을 되새겨봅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 어려운 가운데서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 물론 아픔과 외로움의 시간이 있겠지만 기도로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서 마음의 문을 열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더러운 영에게 꾸짖으셨습니다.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그러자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더 생각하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데 더러운 영이 많은 사람에게 성급하게 판단하게끔 만들어 잘못된 결과를 가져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 복음에 나온 더러운 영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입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은 세상을 창조한 하느님의 권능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명백히 밝혀집니다. 첫째는 저희를 위로하러 오셨습니다. 구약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위로하여라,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즉 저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둘째는 더러운 영을 멸망시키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더러운 영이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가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을 치유하고 자유를 주시는 능력의 가르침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영적 일기를 준비하면서 잠깐 묵상 기도했습니다. 조신부, 너 나와 친해지고 싶으냐? 그렇다면 날 섭섭하게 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지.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면서도 늘 주님을 섭섭하게 하는 저에게 주시는 책망으로 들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는 영적 일기에 들어오신 고우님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 나와 친해지고 싶으냐? 그렇다면 날 섭섭하게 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지. 이제 주님을 섭섭하게 하지 않게 좀 더 여유롭게, 좀 더 너그럽게 살면서 주님과 좀 더 가까이 친해지고 싶은 사제로 살고 싶습니다. 오늘 제일 독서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인간이 무엇이기에 그를 기억해 주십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를 돌보아 주십니까? 천사들보다 잠깐 낮추셨다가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워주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습니다. 그렇다면 고우님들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매 순간 충만한 기쁨을 느끼며 살아간다면 더러운 영을 물리치며 살아가는 자비의 능력을 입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우님들은 이미 예수님의 말씀이 주는 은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가까이, 더 가까이, 아주 가까이 예수님께로 가서 고우님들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반드시 하느님의 능력으로 고우님들이 바라는 희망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기쁘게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가까이, 더 가까이 주님께 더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고우님들이 주님께 가까이, 더 가까이, 아주 가까이 다가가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려 주님께서 보호받는 자애와 인도하심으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